어, 오늘 도착한 어, 앰프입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앰프. 곧 조립을 해볼 건데요. 기존에 제가 쓰고 있었던 게 요거 작은 거 요거였었는데 소리가 좀 시원치 않아서 새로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 쓰기 전에는 요게 오십 와트씩인가? 음, 그리고 어, 앰, 저 우퍼 달려있고, 그리고 요것보다도 더 작은 게 요거였었는데 요거는 음, 하여튼 처음에 요걸 쓰다가 요거 음질이 별로여서 요거를 또 주문을 했는데 소리는 그냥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뭐 블루투스도 되고 유에스비로 꽂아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소리가 어쨌든 조금 시원치 않아서 다시 오늘 재구매를 했는데, 예, 요놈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우선 알맹이, 어, 제법 커요. 음, 사양은 이백, 스피커 하나당 이백이십 와트씩 두 개, 그리고 앰프는 삼백오십 와트, 어, 그렇게 출력이 되어 있는데, 어, 기존 거하고 똑같습니다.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음악 들을 수도 있고요. 어, 블루투스로, 핸드폰 블루투스로 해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아, 요게 껍데기인데 아직 조립이 안 된 상태인데 보시면, 어, 삼백오십 모델명이 XY-S 삼오공 H, 우퍼가 삼백오십 와트라는 뜻인가 본데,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이백이십 와트 스피커가 두 개 지원되고, 그 다음에 삼백오십 와트, 어, 우퍼 스피커가 지원이 되는, 즉 이 점 일 채널 파워 앰프. 자, 그러면 조립할까요? 조립하는 거는 뭐 그냥 간단합니다. 얘는 알맹이에 껍데기만 조립하면 되는데, 여기 나사를 양쪽으로 세워서, 음, 요게 가운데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요거는 아래 껍데기, 여기 사양이 나와 있네요. 블루투스 오 점 일 채널 지원, 파워 서플라이가 십이 볼트에서 삼십팔, 삼십팔 볼트 십 암페어까지 된다는 거. 제가 써보니까, 기존 걸 써보니까 볼트가 높고 암페어수가 높으면 음질도 좀 더 좋더라라는 거죠. 저는, 어, 이거 사면서 앰프는, 아, 저, 이 뭐야, 이 오디오 저 전원은 별, 전원 장치는 별도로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기존에 제가 여기 쓰고 있던 거 요게 이십사 볼트까지 지원이 되는 거라서 여기 보시면, 어, 십팔 볼트 맥시, 맥시멈이 이십사 점 육 볼트까지 지원되는 게 있어서 요걸로 사용을 하려고 일부러 파워 서플라이는 별도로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자, 그러면, 어, 후딱 한번 조립을 해보고 다시 스피커 연결을 하고 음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조립 들어갑니다. 어, 먼저 기판을 가운데 거를 잡고, 어, 요게 윗 상판, 상판을 이렇게 조립하고 밑에 판도 이렇게 들어가고, 자, 그 전에 먼저 여기다 기둥을, 기둥을 세워야 되겠죠. 기둥은 이제 요건데, 자, 빠르게 조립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했습니다. 금방 하네요, 조립은. 나사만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만 조립하면, 그리고 요거 볼륨 키만 꽂으면 금방 조립이 됩니다. 자, 이제 스피커 연결하고 전원 들어가고, 어, 앰프 연결하고, 아, 이제 우퍼 연결하고 해서 한번 소리부터 한번 테스트를 또 해볼게요. 후딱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XY-S 삼오공 H 삼백 우퍼 삼백오십 와트 지원되는 앰프가 결국 테스트해본 결과 불량이네요. 불량. 아, 뽑기운 불량, 뽑기운도 지질도 없지. 여지껏 알리에서 산 제품 중에서 처음으로 뽑기가 이렇게 불량인 제품이 왔네요. 안 온 거는 아닌데 제품은 잘 늦게 적당한 시간에 잘 왔는데 어쨌든 불량이 나서 지금 이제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 네, 제가 기존에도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실내를 봤는데요. 내부를 봤는데 전혀 이상은 없습니다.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좌측 스피커, 우측 스피커, 그 다음에 우퍼, 전원. 그러니까 우퍼가 전원이 전, 아니, 저, 소리가 전혀 안 나와요. 우퍼가 안 나오니까 얘는 우퍼가 안 나오면 사실상 거의 의미가 없는 제품이거든요. 스피커야 뭐 기존에 쓰던 다른 것 네, 이런 뭐 저렴한 거 이런 것들도 뭐 한 삼십 와트, 오십 와트씩 나와서 얘네들도 들을만 하긴 한데, 얘도 우퍼가 없어서 결국 얘를 산 건데, 우퍼가 작동이 안 되면 차라리 스피커가 하나가 안 나오면 그냥 그냥 쓰겠는데 우퍼가 결정적으로 안 나오니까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 뭐 돈 거금 들여서 사긴 했는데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알리에다가 지금 반품 신청을 해놨는데, 반품, 제품 불량이다 교환해달라 아니면 환불해달라 라고 신청을 해놨는데 결과가 내일 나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소리 잔뜩 기대하고 샀는데 결국은 이렇게 뽑기 운이 없어서 불량 제품이 왔네요. 얘 처음에 사실 받아가지고 요게 블루투스 연결 그 안테나인데 오 점 일 채널이라고는 하는데 블루투스 연결하는 것도 한참 걸리고 엄청 애먹었어요. 겨우겨우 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소리 들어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해도 우퍼는 안 나와요. 어, 유에스비로 꽂아서 노래 유에스비로 꽂아서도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로 핸드폰으로 연결을 해서 음, 소리 들어봐도 우퍼는 안 나오고, 전원 인가도 어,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가요. 굳이 여기다 안 해도 되고 여기다 했는데 이십사 점 육 볼트까지 전원을 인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원도 다 들어가는데 어쨌든 스피커 두 개는 다 잘 나오는데 어, 우퍼가 안 나온다는 거. 다방면으로 테스트했는데 결론은 뽑기 운이 실패를 해서 불량품. 어딘가 이상이 있겠죠. 근데 저는 제가 찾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결국 환불해달라고 신청을 해놓습니다. 잔뜩 기대를 하고 샀는데 이런 알리표에서 이런, 이런 것도 있네요. 여지껏 알리에서 수많은 제품 구매를 했는데 처음입니다. 이렇게 불량이 온 거는. 음, 아쉽네요. 다음에 환불이 되면 그걸 가지고, 만약에 환불이 된다고 하면 그걸 가지고 다른 똑같은 제품을 다른 판매자한테 다시 살까, 아니면 아예 사지 말까 고민 중인데, 그건 나중에 환불이 되면 한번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쉽네요.